아, 이곳은 이태원의 뒷골목입니다. 우리 모두 이태원 그러면 술 먹고 먹고 놀고 뭐 이런 곳으로 아는데, 이 뒷골목은 정말 칠십 년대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아무 곳에나 주차해 놓고 차 빼달라 그러면 잔다 그러고, 차 빼달라 그러면 모른 척하고 이러는 곳입니다. 물론 이것도 이제 곧 조금 지나면 재건축을 하겠지만, 아이고 정말 서울에 좀 이런 곳에 살면 차를 좀 가지고 살지 않는, 좀 그래 줬으면 좋은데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너도 나도 차는 다 갖고 삽니다.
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